안녕하세요. 꿀티비입니다. 오늘은 초중고 입학축하금을 주는 전국 시도군을 모두 정리해봤습니다. 삼월 입학축하금을 주는 곳은 이십여 개 지자체로 신청해야 주니까요. 내가 사는 지역이 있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광명시입니다. 초등학교 신입생에게는 십만 원, 중학교 신입생에게는 이십만 원, 고등학교 신입생에게는 삼십만 원의 입학축하금을 광명사랑화폐로 지급합니다. 신청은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서 할 수 있으며 초등생은 이 일, 중학생은 구 일, 고등학생은 십육 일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경기 용인시입니다. 초중 고교 신입생에게 일 인당 입학준비금 십만 원을 지역화폐로 지급합니다. 보호자가 학교 알림이 앱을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경기 화성시입니다. 초등학교 신입생 가정에 이십만 원씩 입학축하금을 지역화폐로 지급합니다. 시청 홈페이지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경기 의정부시입니다. 초등학교 입학생 가정에 입학축하금 십만 원을 지역화폐로 지급합니다. 의정부시청 홈페이지에 접속해 본인 인증 후 신청하거나 신분증 지참 후 관할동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경기 양주시입니다. 초등학교 입학축하금을 이십만 원씩 지역화폐로 지급합니다. 신청은 시 홈페이지 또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하면 됩니다. 경기 여주시입니다. 초등학생 입학축하금 십만 원을 지역화폐로 지급합니다. 여주시 평생학습센터 홈페이지 또는 주민등록상 거주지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 인천광역시입니다. 초등학교 신입생에게 입학준비금 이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별도의 신청 없이 학부모 경비계좌로 이달 이십삼 일부터 지원합니다. 강원 춘천시입니다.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학생에게 입학축하금 십만 원이 지원되며 춘천 사랑상품권으로 지급됩니다. 신청 방법은 강원도 앱을 통해 신청하거나 신분증을 지참한 후 초등학생의 주민등록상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면 됩니다. 광주광역시입니다. 올해 초등학교 신입생은 십만 원, 중고등학교 신입생은 삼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학교에서 가정통신문 등으로 안내하고 신청서를 제출받을 예정입니다. 울산광역시입니다. 울산시교육청은 초등학교 입학준비금을 일 인당 십만 원을 삼월 지급합니다. 별도 신청 없이 학교에서 스쿨뱅킹 계좌로 삼월 십일부터 지급합니다. 경북 경주시입니다. 초등학교 입학축하금 십만 원을 지원하며 학교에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경남 함안군입니다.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둘째 자녀가 있는 가정을 대상으로 아동 일 인당 이십만 원의 입학축하금을 지원합니다. 입학아동의 주민등록지 읍면사무소로 방문 신청하면 됩니다. 전북입니다. 초등생 입학지원금 지원 조례안이 발의되었으며 오월 추경으로 예산 확보를 통해 올해 입학생부터 소급 지급할 계획입니다. 전남 나주시입니다. 초등학교 신입생 가정에 입학지원금 십만 원을 나주 사랑상품권으로 지급합니다. 삼월 한 달간 초등학교를 통해 직접 신청을 받고 사월에 지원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전남 목포시입니다. 초등학교 입학생 가정에 십만 원의 입학축하금을 지역화폐로 지급합니다. 신청 방법은 보호자가 주민등록 주소지 관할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자격 확인 및 신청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전남 광양시입니다. 초등학교 입학축하금 십오만 원을 지역화폐로 지급합니다. 취약아동의 주소지 읍면동 사무소에서 신청하거나 광양시 홈페이지로도 신청 가능합니다. 전남 해남군입니다. 초등학교 신입생에게 일 인당 삼십만 원의 입학축하금을 해남 사랑상품권으로 지원될 예정입니다. 전남 완도군입니다. 입학축하금은 완도사랑 상품권으로 지급되며 초등학교 일 학년생에게는 십만 원, 중고등학교 일 학년생에게는 이십만 원을 지급됩니다. 학교를 통해 신청 방법을 알리고 신청받을 계획입니다. 전남 장성군입니다. 초등학생은 십만 원, 중학생 이십만 원, 고등학생 삼십만 원을 지원하며 보호자가 읍면 행정복지센터를 직접 방문해 접수하면 됩니다. 충북 영동군입니다. 초중 고등학교에 입학할 때 초등학교 이십만 원, 중학교 삼십만 원, 고등학교 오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주소지가 읍면사무소를 방문해 비치된 신청서를 작성, 제출하면 됩니다. 충북 음성군입니다. 초등학교 입학 축하금은 일 인당 이십만 원으로 음성 행복페이카드로 지급됩니다. 개학 시기에 맞춰 각 초등학교의 협조를 받아 신청서를 접수받을 예정으로 입학하는 초등학교에 신청하면 됩니다. 충북 보은군입니다. 초등 삼십만 원, 중등 사십만 원, 고등 오십만 원 지원될 예정입니다. 광주광역시입니다. 올해 초등학교 신입생은 십만 원, 중고등학교 신입생은 삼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학교에서 가정통신문 등으로 안내하고 신청서를 제출받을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스물세 곳의 지자체 입학축하금을 정확한 출처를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입학축하금을 지원하지 않는 지자체도 많고 금액과 신청 방법도 다르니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혜택 놓치지 않고 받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돈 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